넌 살 게 없잖아. 그냥 나랑 가.
아, 그래도 내 거 뭔가 귀엽다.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.
귀엽지? 나 이거 살 거야.
네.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.
이거랑 랜턴 스탠드를 사려고 왔단 말이지.
네. 랜턴 스탠드.
이거랑 사실 이것도 너무 사고 싶거든.
어머, 너무 귀여워.
배수호수장 이것도 너무 사고 싶어. 요거 프레스도 있네? 야, 나 오늘 피부 상태 너무 좋지 않냐?
언니 오늘 이렇게 피부가, 언니 화장이 아니라 이거 뭐냐, 멍 화장으로 가린 거예요?
멍 많이, 아니야. 많이 없어졌어, 멍.
그래요?
응. 멍 진짜 많이 없어졌어. 아니,
그니까요. 훅 빠졌다.
그렇더라고. 이렇게 찍으면 된다. 나 머리 진짜 밝긴 하다.
나 이렇게 머리가 누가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냐? 왜 재고가 더 없어 보이냐? 4가 없는데? 여기 있다?
이거 아니야? 3이야, 4야? B3 같은데?
B4. 맞아. B4였는데?
헉, 없네. 안 들어왔네.
B4였는데.
와, 전화해볼까 하다 말았는데.
뭐야.
저기요. 그냥
나는 샀는데 언닌 못 샀어.
내 거 사러 왔는데.
<laughs> 아, 진짜 난 진짜 샀지.
그치?
정말 진짜 1도 쓸모없는 진짜 샀지.
아. <laughs>
쭉 담고 있어.
옆에 노브랜드 있으니까 노브랜드에서 맥주는 사도 될 것 같아요.
그냥 얘가 가격 대비 좋은 것 같거든?
네.
이걸로 먹자.
아, 좋아요. 그럼요.
16,000원.
<laughs> 뭔가 잘못된 느낌인데 이거? 이거를 찾아야 돼. 이쁜 얼굴로 먹어야 돼. 장난 아니야 지금.
근데 맛있다. 이쁘네.
내가 지금 마이너스 700까지 합치면은 이 금액은 아닐 거야. 그래서 위에는 못 빼니까 지금 20만 난 것밖에 안 보이는 거거든. 근데 목표는 이게 지금 총 매수 금액인 거야. 내가 200만 원을 수수료는 안 비싸요? 수수료도.
아, 그만 먹고 싶어.
오, 이뻐. 얘는 뭐야?
저도 그거 침대요.
또 이거. 오, 나도 해먹 갖고 왔는데. 침대는
New item이에요.
샀어? 어쩐지 비닐이 새거 같다.
산지 집에서 한번 해봤어요. 새 거야, 새 거.
야, 의자는 확실히 이게 좋은 것 같아.
네?
아, 좋아. 야, 이러면 이거. 오케이. 맥주 한잔 하고 준비할까? 아니면은 지금 씻어올까?
그래서 세팅 대충 했으니까 조금 쉴까요?
좀 쉬자. 사진 좀 찍어봐.
어이구. 이것만 하게요. 혹시 언제 비올지 모르니까.
좋은 생각이야.
진즉에 사놨었는데 쓸 타이밍이 없어서 못 썼어요.
들어가라.
어씨, 망치질 졸라 잘해. 이거 어떻게 접어? 갑자기 싫어진다.
아, 그냥 봉투에 그냥 쑤셔 넣으면 돼요. 대충.
언제 말려.
제가 집에 가서 <laughs> 1층에다 널어놓으면 돼요.
진짜 싫다, 싫어.
그래서 우중 캠핑이 단점이 그거죠.
정말 싫은데. 박는다.
냄! 이러면 아무리 비가 와도 오늘 다행히 햇빛이 없.
그래서 나는 생각이 그렇고 뭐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.
기다리고 있었는데.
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랬더니
에휴, 됐당.
<laughs>
<laughs>
이 자글자글 소리를 찍어야지. 뭘 하고 있었어.
거기 걸쳐요. 응.
Yes!
<laughs> 오빠 잘 놀게.
내가 나 이 노래 진짜 좋아하는데.
그럼 노래 듣고 갈까요?
좋아.
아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이 화롯대가 이런 데서 주는 화롯대
와, 이거 언니 진짜 맛있어요. 방금 꺼내준 거.
위해서 노력을 했어.
음.
아, 얘가 내가 실수한 게 뭐가 있을까를 생각하고 또 나라는 사람도 이렇게 좀 알게 돼.
음.
그러니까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그걸 알아줬으면 하는 사람이더라.
음.
비 온다. 주고 싶대. 왜냐면 네가 그렇게 해야지 네 마음이 편할 것 같대. 그러면 너를 위해서 뭐 갑자기 우연찮게 네가 금방
음.
비 떨어지지.
뭐 조금 오는 거.
엄청 얇은 비가 떨어지더라고.
응, 조금 오는.
엄청.
서운할 수 있지.
근데 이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야, 이거 못 먹을 건데? 내가
<laughs> 그럼 뜯지 말 거야. 아, 그럼 찔러보고 이게 괜찮게 찔리면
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지렸다. <laughs> 맛있겠다.
<laughs> 지렸다리.
응, 그냥 잠깐 하나 먹어보고.
없어요.
와인은 코르크 맛이지. 들어가. 아, 이런.
안 들어가요? 아.
빼보자, 한번.
<laughs> 아, 언니 그러면 그만큼 길이가 안 될라나?
됐어. 넣었어.
오, 들어갔어. 역시 와인은 코르크 맛.
코르크 맛이지. 응?
아, 입구가 막, 아, 이거.
안 돼.
<laughs>
한잔 하시겠나?
준비하시고 쏘세요.
됐어.
오, 뜨거워.
와, 씨. 너 이거 두 개 끓여봤어?
네.
안 넘쳐?
물을 좀 덜 넣었었거든요.
이 불 한 번만 줄여줘.
응. 맛있겠다.
고마워요. 넌 안 먹고?
저는
좀 뭐 묻어있어. 우리 어제 벌레도 한 100마리는 먹었을 거야.
이거 안 될 것 같아. 너무 맛있다. 라면이 비를 맞고 있네요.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지금 알았어. 갖다 놔갖고.
괜찮아.
응.
끓이니까.
언니 짠할까요?
빗소리랑 물소리랑 이렇게 들리네. 짠.
라면이랑 맥주랑.
<laughs> <laughs>
<laughs> 세원이랑. <laughs>
길도 보여주면 안 돼? 길이는.
헉, 예쁜데? 근데 저 여기 진짜 마음에 들어요.
나도.
2시간이면 되잖아. 한 명은 말할 수 있잖아.
엄청 말라 보이게 나왔어.
누구다?
내 배는 너무 고프고 배가 너무 고파.
나도. 야, 근데 핸드폰 픽업하는데 몇 분 안 걸릴 것 같은데 어디 갈지도 안 정했는데.
근데 괜찮나요? 어차피 픽업하고 나와도.
배터리 완전 빨리 닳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사실
저는 핸드폰 맨날 깨먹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저는 네, 막, 네, 그렇게 생각보다 험하게 쓰지는 않는데 아직 안 했어.
저 그냥 오늘 하려고.
진짜?
나중에 못할 것 같아.
그치, 너네. 그래, 니랑 나가 거꾸로가 됐다?
아니요, 아니요. 네.
일요일 아침 10시에 픽업 완료.
네? 엄청 무거워. <gasps> 깜짝 놀랐어요. <gasps> 왜 이렇게 무거워?
난 아까 이렇게 비교해서 들어보긴 했는데
진짜 너무 무거워.
카메라 카톡티가 심하다고 하잖아. 그래서 내가 바닥에 내려놓고 막 이렇게 해봤거든.
아, 이거.
아, 진짜 완전 <laughs> 덜컹덜컹인 거야. 조심히 써야겠다. 세원이 512가 현지 256기가. <laughs>
아, 자꾸 어디서 약을 팔아.
한
위에 것도 뗐어요?
안 돼! <laughs> 같이 열어.
뗐어.
짜란. <laughs> 야, 사진 찍어야지.
사진 맞네. 아, 진짜 멀고도 험하다. 야, 이거 근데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몰라. 나 그냥 막 찍을 건데.
응?
구도왕 세원씨. <laughs> 핸드폰 파는 사람 같아.
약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살짝 툭.
약간 이런 느낌 안 돼? 되지 않을까?
패티 구워야 되니까. 이거. 아, 행복해.
야, 이거 근데 손 지문 엄청 남겠다.
맞아요. 아, 옆에가 엄청 잘 찍힌다 그랬어요, 지문이.
난 옆으로 나갔네.
실버입니다. 먼지가 케이스에 들어가면은 기스가 엄청 잘 난대요.
야, 솔직히 우리 이렇게 애지중지하는 거 오늘 하루가 다 아니냐?
맞아요.
<laughs>
왜 오늘 하루만 즐겨줘야지. <laughs> 내일부터는 그냥 침대 던지고.
근데 이거 귀엽다.
어는 거.
알림 종소리, 볼륨 버튼, 전원 버튼.
아.
이거 귀엽다. 야, 이거 이제 C젠더야? 그러면 어댑터를 사야 되네?
어?
<laughs> C젠더 꽂는 어댑터는 없지.
없어요? 아, 그래요? 어?
다 USB 꽂는 어댑터지.
하면 돼요.
없어.
근데 그냥 이전 거 충전기 쓰면 되잖아요.
아, 맞네. 바보 같았다. <laughs> 아, 약간 바보.
<laughs> 아, 이거는 아껴둬야지.
아, 약간 바보 같았다. C젠더로 된 충전기 선을 주시네요. 아니, 어쩐지 엄마 차를 이번에 출고했잖아.
아, C가?
그러니까 새 차니까 차에 USB 젠더가 없는 거야.
아.
차에 다 C젠더밖에 없는 거야.
그리고 무선 충전 있지 않아요?
근데
응. 나 효진이한테 언니 거 보내. 다른 친구한테 <laughs> 세원장 허브 사세요.
<laughs>
그러다. 덕후 빨리 필름 붙여야 돼.
나는 애플 켰어, 로고. 여기서 뭐라도 빌려볼까?
아니야, 뜯을 수 있어. 테이프여가지고. 아, 나 연동도 해야 되는데. 네, 올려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되게 영업 뛰는 사람 같다.
나 핸드폰 3개 꺼낼까? 그럼 와인은 누가 짜놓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?
맞아요. 짠하는 거 안 해도 돼요.
엊그제 그 오빠가? 어. 짠.
행복해. 언니랑 이렇게 맛있는 거 먹다니.
응.
이쁜가?
식감 되게 귀엽다.
그래요?
쫀득쫀득해. 맛있네?
맛있어요?
응.
맛있어.
응.
맛있어, 맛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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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줄 아는 말 그거밖에 없어. 버섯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.
딱 씹었을 때 이렇게 버섯 향이 엄청 나요.
응. 응.
소스에서.
응. 이거 어떻게 먹지? 큰일 났다.
너무 맛있어.
나 무서워. 이거.
됐다.
그냥 아래로 움직이라며.
<laughs> 아니, 얼굴은 가만히 있고 <laughs> 아이폰만 아래로.
아, 이렇게다. 어려워.
한 번 더 해야 돼요. 아, 웃겨.
야, 근데 솔직히 요즘 마스크 써갖고.
맞아요.